안녕하세요. 오늘 11개월 노컷, 비절개 노컷으로 3000모 심으셨어요. 딱 봐도 뭐 잘 나왔습니다. 잘 나왔고요. 기가 막히죠. 바람, 바람, 라인 바람. 잘 올라왔습니다. 고르게. 잘 올라왔어요. 야, 이 보면 여기도 밀도 조금 채우고 싶은데 진짜 너무 잘 나왔지만 그래도 조금 돼도 돼요. 이제 그런 정도 원장님 하시면 좋아요. 옆에도 심었죠, 그때? 원래 심으신 거. 이제 조금 더 내리고 싶대요. 뭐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번에 보강할 때 조금 더 내리시면 됩니다. 근데 보면 자, 우리 살짝 숙여보시고 쫙 M자 잘한 거 봐라. 막 기가 막히지. 와, 아이고 할렐루야. 아이고 주님 감사합니다. 부처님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모지사바하. 좋다. 기가 막힌다. 기가 막히라. 자, 요즘 내가 유튜브를 보고 나도 배운 게 있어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하지마, 하지마. 자꾸 띵동 그러면 짜증나잖아. 하지마. 안 해도 돼요. 바이바이.